구독자 수가 자그마치 이천만이 넘는 중국 초거대형 자동차 전문 인플루언서가 엄청난 발언을 했습니다. 한국과 중국 가운데 과연 누가 자동차 강국이 될 수 있는가라는 기자의 질문에 팩트로 답한 건데요.
韩国和中国谁会是下一个汽车？
现在起亚集团那是世界第三，对，那都很厉害，那都很。你说中国是汽车强国吗？在这个电动车领域，嗯，这么来看是超了。某种程度上，你看这个像现在宝马、奔驰跟上来，但是它在品牌溢价能力上、静谧性上、底盘那种特别细微高级的质感，可能还有那么一点点。不否认韩国车很厉害，我若干年前就说过，而且当时我还开着古斯特呢，开着古斯特的时候，我试的是起亚的 K，水平可不比我那古斯特当时开着差。质感非常的 OK，但只不过对于起亚品牌在中国被认知，起亚卖多少钱？
很高。
七十多万，嗯， <laughs> 你懂我的意思吧？就
이천만 구독자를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기자의 질문에 팩트로 답하는 모습이 참 대단하다고 느껴지는데요. 심지어 기아 케이 나인은 본인의 롤스로이스 고스트와 견줄 수 있다고 말할 정도이니 현대 기아차의 품질에 대해 다시 한번 놀라게 되는데요. 해당 발언을 들은 중국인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언제 자동차 강국이 된 거냐? 적어도 한국 현대는 이미 중국에 공장을 차렸고 국경만 봐도 택시는 전부 현대차인 반면 서울에는 중국차가 있기라도 하냐? 있기는커녕 그림자도 안 보인다고.
한국차의 세시 세팅 능력은 이미 검증되었음. 아반떼엠만 봐도 알 수 있지.
그 어떤 좋은 국산 전기차도 한국차의 주행 질감을 따라잡을 수 없음. 우리는 자율주행이나 차량 시스템만 그들보다 좋을 뿐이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본인들이 우물 안개구리라는 것도 모르겠지. 전기차 브랜드가 많다고 해서 한국 전기차를 이미 넘어섰다고 생각하고 말이야. 팩트는 배터리이던 전기차 플랫폼이던 한국을 넘어서려면 아직도 먼 길을 걸어야 한다는 것이다. 아이오닉 파이브엠만 봐도 알 수 있지.
현대 팰리세이드를 예로 들어볼게. 삼 점 팔 터보 브이식스 엔진을 달고 거의 모든 사양을 다 추가해도 한국에서 고작 오천삼백만 원 밖에 안함. 비록 나도 국산차의 발전을 원하지만 항상 너무 선을 넘고 맨날 국내 소비자만 속이니 원.
난 비록 어느 나라의 차가 더 강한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현대는 국산차 기업들처럼 맨날 허풍치지는 않음.
정확히 말하자면 한국은 이미 자동차 강국이 맞지. 중국은 그 다음일 수도 있고. 게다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한국 전기차는 일본 전기차보다 더 좋은걸.
국산차를 현대와 비교하는 것 자체가 좀 아니지 않나? 국산차 중 현대처럼 엔진 셋이 미션을 자체 제작하는 기업이 있기라도 함. 국산차는 그냥 전부 조립식 차일 뿐이지.
근데 저런 질문을 하는 사람도 웃기네. 한국은 이미 자동차 강국인데 과연 누가 자동차 강국이 될지 뭐하러 물어보는 걸까?
님들 북경 현대 같은 쓰레기차만 보면 안됨. 해외 버전 현대와 비교했을 때 그냥 같은 레벨이 아님. 해외 버전 현대야말로 강력하지.